오늘 이 시간은 여호와의 책에서 자세히 읽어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버튼이 잘 안 되네요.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 말씀 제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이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또 어떤 자세로 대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그 구절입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유념해야 하는 네 가지 사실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여호와의 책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불어에서는 보면 오류가 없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기록된 성경 말씀은 완전한 말씀임을 믿어야 합니다. 자, 신학에서는 이것을 성경 무오설이라고 하는데, 즉 성경에는 그 어떤 오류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때로는 읽다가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있고 또 왜 이런 내용이 굳이 기록이 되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며 또 이것이 사실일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늘 유념해야 하는 두 번째 사실이 있음을 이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는 성경에는 제짝이 없는 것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 말은 성경 66권에 기록된 내용은 다 각각 연결이 되어 있고 또 연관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약을 읽으며 이해가 되지 않던 부분이 신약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기도 하고 또 신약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았던 부분이 구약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또 성경에 기록된 여러 가지 사건들이 다 서로 각각 연결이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전체 성경 66권을 다 읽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자, 읽고 싶은 부분만 읽어서는 안 되고 전체를 읽어야지만 그 속에서 서로서로 연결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놀랍게도 성경은 40여 명의 저자들이 무려 1600년에 걸쳐서 이렇게 기록이 되었지만 다 같은 흐름을 가지고 있고 또 말씀들이 각자 짝을 이루는 말씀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세 번째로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즉 성경 66권에 기록된 내용은 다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할 것을 알려주셔서 기록된 내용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뭐 받아쓰기를 하다시 너 여기 앉아봐, 내가 말하는 거 지금부터 적어, 그렇게 저자들이 기록한 것이 아니라 기록해야 하는 내용에 대한 감동을 하나님께서 그 저자들에게 주시면 각 저자들은 자신의 필력을 가지고 그 내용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자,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인 이사야서 34장 16절 말씀과 함께 짝을 이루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이처럼 모든 성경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고 또 친히 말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기록되었음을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유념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또한 오늘 본문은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추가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다시 본문을 읽으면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네 번째로 유념해야 하는 사실은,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성경 66권을 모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이 글을 쓸 때에는, 지금 이 이사야서 34장을 쓰고 있을 때는 당연히 신약 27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 것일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던 그 당시에 설마 하나님께 이 신약 성경에 대한 계획이 없으셨을까요? 당연히 모든 것을 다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계획도 다 세워져 있었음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이 기록될 그 사복음서에 대한 기록도 다 가지고 계셨고, 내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통하여 기록하게 할 것이라는 그 계획을 다 가지고 계셨고, 또 바울을 비롯한 다른 사도들이 성경을 기록하는 것에 대한 계획을 다 가지고 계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성경 66권이 각자 다른 위치에서 기록이 되었지만 그것이 모아지는 과정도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전체를 다 읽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유념해야 하는 이 두 번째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모든 말씀에는 다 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고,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기 때문에 이 구약과 신약은 반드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약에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청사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출애굽기에 나오는 한 사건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430년간 애굽의 종살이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기 위해 모세라는 사람을 선택하여 보내십니다. 하지만 모세가 바로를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달라는 말을 해도 그가 전혀 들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 중에 10번째 마지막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출애굽기 11장 5절을 보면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이전에 9가지 재앙보다 어떻게 보면 가장 끔찍스럽고 고통스러운 재앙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은 죽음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것은 어린 양을 잡아 그 어린 양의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문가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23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을 들어가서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자, 그리하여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날을 재앙이 넘어간 날, 죽음이 넘어간 날이라고 해서 유월절이라고 부르고 지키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부터 15세기가 지난 어느 날부터 더 이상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지 않아도 어린 양의 피를 보지 않아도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유월절에 어린 양을 대신해 하나님의 어린 양 대신 예수님께서 대신 피 흘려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26장 2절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잡히셨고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친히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자, 그 사실을 알았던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외쳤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그리하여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죽음과 저주가 우리를 지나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마치 애굽 땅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처럼 이스라엘 장자들에겐 그 예수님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의 장자들의 죽음이 넘어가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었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된 이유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보혈을 흘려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것도 단번에 자신을 들여 이루셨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저주와 죽음에서 이 건짐을 받게 되었는데 그 근본적인 이유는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 사실을 히브리서가 전하고 있는데요. 그는 저 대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자, 이 말씀과 함께 보아야 하는 말씀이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지금 근데 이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말씀만 보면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레위기 16장에 기록되어 있는 대속죄일을 알아야만 합니다.
자, 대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그 어떤 절기보다 가장 중요한 날이고 가장 거룩한 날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날 드리는 제사로 말미암아 지난 한 해 동안 지었던 모든 죄가 용서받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자, 특별히 이날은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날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 그림을 갖고 왔는데, 성전 안에는 이쪽에 성소가 있고 이 지성소, 그리고 그걸 구분하고 있는 휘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휘장 뒤에 지성소에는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것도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방금 본 히브리서 말씀처럼 이 대제사장이 1년에 하루, 그것도 딱 한 번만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레위기서에 의하면 대제사장은 그날 세 번을 들어갔다 나왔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히브리서는 단번이라고 말을 했는지는 이 레위기를 설명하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은 이 지성소 휘장을 지나 세 번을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하는데, 첫 번째 들어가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레위기 16장 12, 13절을 통해 보면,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요. 자, 먼저 대제사장은 지성소의 향을 가지고 들어가서 이 향나는 그 연기 나는 그 향을 가지고 들어가서 계속해서 그 안에 향을 피워 지성소 안을 연기로 가득 채우게 됩니다. 자, 왜냐하면 그 안에는 증거궤, 즉 언약궤가 있었는데, 그 언약궤가 있는 곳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 그래서 만약에 대제사장이 하나님을 보면 죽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대로 그리하면 죽지 아니할 것이니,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하나님을 직접 보는 자는 죽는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과 자신 사이를 연기로 가리기 위해 향을 피웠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향을 가지고 들어갈 때에도 자신이 이 언약궤를 보면 안 되니까 옆으로 보지 않고 들어가서, 그 아까 그림을 다시 보면 이 커튼으로 그 휘장 사이로 들어가서 보지 않고 보지 않는 상태에서 연기가 가득 메울 때까지 그곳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대제사장이 두 번째로 지성소에 들어가는 이유는 먼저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의 죄가 있으면 그가 먼저 죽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의 죄를 먼저 용서받기 위해 그가 무엇을 해야 했는지 11절과 14절을 보면, 먼저 11절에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그 다음에 14절에 보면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그래서 대제사장은 자신의 죄를 위해 수송아지를 잡아서 그 수송아지를 죽이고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소 앞에 7번을 뿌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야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때 하나님께서 만약 그것을 받지 않으신다면 안 된다, 넌 죄가 너무 많다 라고 하면서 받지 않으신다면 그 대제사장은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살아서 나와야지만 자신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들어갈 때 허리에 끈을 하나 묶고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혹여라도 그가 그 안에서 죽게 되면 그 누구도 대제사장의 시체를 가지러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끈을 당겨서 시체를 끌어내기 위해. 자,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들어갔으면 반드시 살아서 나와야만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는 목적은 이제 온 백성의 죄, 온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말씀을 보면 레위기 16장 15, 16절 보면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자, 이때 두 마리 염소가 필요한데요. 이 첫 번째 염소는 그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들어가 속죄소와 또 속죄소 앞에 뿌리기 위함이었고, 두 번째 염소는 산채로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자꾸만 이 말을 듣고 있는데 도대체 오늘 뭔 얘기를 하고 있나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냥 모르겠으니까 어떻게 하든 이 시간이 지나가라 그러지 마시고 잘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아사셀이란 말은 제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죄악, 그러므로 염소가 광야로 나아가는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악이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것, 제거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레위기 16장 21절에 보면 이 말씀은 없는데 제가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내지니. 자, 이렇게 한 염소는 죄를 멀리한다는 의미로 광야로 보내지고 또 한 염소는 죽여 그 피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데, 자, 여기서도 중요한 것은 반드시 대제사장이 들어갔다면 살아서 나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대제사장이 자신의 죄를 위해 드린 피도 하나님께서 받으셔야지만 살아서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이번에도 모든 백성의 죄를 위해서 드린 염소 피 역시도 하나님께서 받고 용서하셔야지만 그가 살아서 나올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대제사장이 세 번째 지성소에 들어가면서부터 온 백성들 가운데는 긴장감이 흐르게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들어가는 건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가 죽으면 그냥 그가 죽는 거지 내 문제는 아니니까. 근데 세 번째는 지금 내 죄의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긴장감이 흐르는데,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자신이 지난 한 해 동안 지은 모든 죄가 용서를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의 문제가 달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보통은 그 대제사장이 한번 들어가면 대략 한 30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그 30분이라는 시간은 마치 이 시험 결과를 기다리는 것처럼, 합격 통지서를 기다리는 그때처럼, 운전면허 결과를 기다리는 그때처럼 엄청난 긴장감 속에 흘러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30분이라는 시간이 지나도 대제사장이 나오지 않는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아, 혹시 대제사장 죽은 거 아니야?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우린 용서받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런 걱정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지성소 휘장이 움직이며 그 사이로 대제사장의 다리가 보이며 그가 나오는 것이 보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모든 백성이 다 환호성을 지르며 마치 월드컵 우승한 것처럼 모두가 막 기뻐 뛰며 즐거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는 것 자체가 이제 지난해 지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되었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아까 보았던 히브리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지금 여기서 말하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제 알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대속죄일에 드리는 이제 동짐승들. 자, 그 다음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자, 그렇다면 여기서 단번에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세 번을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자, 인간 대제사장은 자신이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자신 사이를 연기로 가릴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연기로 가릴 이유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인간 대제사장은 죄인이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반드시 속죄해야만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속죄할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직 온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만 당신의 피를 가지시고 지성소로 한 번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마가복음 15장 38절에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왜냐하면 이제는 더 이상 대제사장만이 그 안에 들어갔다가 나왔다 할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그가 살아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살아서 나와야지만 모든 죄가 용서받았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고 지성소로 들어가 자신의 피를 가지고 그 안에서 죽으셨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그가 살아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십자가에서 시작되어 부활에서 완성됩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음이 확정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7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부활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지만, 그러나 그 구원의 완성은 바로 그 대제사장이 지성소에서 나오는 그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때 바로 그 구원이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이 예수님의 부활이 가진 의미를 정말 올바르게 깨닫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부활은 구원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결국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내가 그냥 뭐 좋아하는 성경 구절 몇 개만 읽거나 뭐 기록된 말씀을 뭐 믿지 않거나 또 뭐 전혀 막 그냥 열어볼 생각도 하지도 않고 읽지를 않는다면 이 성경 말씀 속에 기록된 담겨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으시다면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왜 나한테 응답 안 해주세요? 왜 나한테 말씀 안 해주세요? 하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에이 놈아, 성경 좋잖아 읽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시다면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내가 미처 몰랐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은혜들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될 것입니다. 놀랍게도 성경은 읽을 때마다 또 은혜가 새롭습니다. 내가 다 알고 있는 말씀인데 그때 지난번에 읽을 때 몰랐던 그 은혜가 새롭게 또 깨달아지고 또 새로운 말씀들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나의 모든 것 되시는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든 더 잘 알기 위해, 또 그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더 가까워지기를 노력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팀 나오셔서 우리 찬양하고 우리 또 결단하는 기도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통하여 충분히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될 <laughs> 이유가 있음을 설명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읽으면 우리가 안 읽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것이고, 안 읽기 때문에, 성경을 읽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 담겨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지, 우리가 구약부터 신약까지 꼼꼼하게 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면, 오, 이 말씀이 구약에 했던 말씀이 이런 의미였구나.
아, 신약에 있었던 말씀이 이런 의미였구나 라면서 날마다 막 깨달아지는 은혜. 그래서 그 말씀으로 그렇게 충만한 삶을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그 귀한 믿음을 가지고 고백을 가지고 함께 우리 찬양으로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정말 그 말씀 앞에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서겠습니다. 성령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 그 귀한 결단을 가지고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